경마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승엽입니다. 8월 24일 일요 부산경주 이승엽의 핵심체크 시간입니다. 자, 금요일은 크게 그렇게 배당이 나올 것 같지 않은 편성이 대부분이었는데 생각보다는 좀 배당이 많이 나왔습니다. 3개 경주 제외하고는 모두 10배 이상이 나왔고, 그리고 전체적으로 보면 20, 30배 이상 중고 배당이 나온 경주도 꽤 있었죠. 일요일 날도 편성은 일단 금요일과 좀 비슷합니다. 비슷한데 금요일보다 배당이 더 많이 나오거나 뭐 그럴 것 같지는 않아요. 전체적으로 저는 중배당 가능성이 높은 경주들이 좀 많다, 그렇게 보고 있고요. 일단 출전 두수도 이제 좀 게이트를 채우기 시작했기 때문에 생각보다는 이변이 발생할 가능성도 좀 더 높아졌다, 그렇게 보고 접근을 하시기 바랍니다. 자, 일요일 추천 경주 말씀을 드리고 시작을 하겠습니다. 일요일 추천 경주는 시작하는 1경주 6등급 1200m 경주하고요. 그리고 마지막 6경주 2등급 2000m 경주, 이 두 개 경주를 일요일 날 추천 경주로 진행을 할 생각입니다. 전체적으로는 1경주도 어느 정도 배당이 나올 수 있는 그런 경주로 보고 있고요. 6경주는 어느 정도 인기마들이 좀 더 우세한 경주이긴 한데 그래도 인기도가 굉장히 좀 분산이 될 경주이기 때문에 역시 기본 배당도 높게 형성이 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금요일날 많이 부진했기 때문에 일요일날 정신 차리고 잘 준비해서 꼭 만회를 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일요일 1경주부터 빠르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경주입니다. 국내산 6등급 1200m 경주고요. 11마리가 출전한 편성. 자, 일요일 첫 번째 추천 경주로 진행을 합니다. 자, 먼저 5번 챔프의 시대를 말을 안 할 수가 없는데요. 강축으로 잡혀 있습니다. 2전 만에 지난번에 첫 입상을 했단 말이죠. 2착으로 입상을 했단 말이고, 데뷔전 때는 출발이 좀 좋지 못해서 후미에서 경주를 풀어나갔던 반면에 지난번에는 선두뒤 2, 3열 선입권 붙으면서 빠르게 앞선을 공략해 나왔고, 직선에서도 끈끈하게 버텨내면서 2착으로 입상을 했단 말입니다. 다만 지난번에 15초대 1분 15초대 기록이었단 말이죠. 근데 포화주로니까 17초 넘어간다고 봐야겠죠. 기록적으로나 아니면 경주력 측면에서 보면 아주 좋았다 이렇게 보기는 좀 어려운 면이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보기에는 좀 너무 과하게 많이 잡혀 있는 느낌이에요. 물론 나머지 상대들도 별게 없는 말들이 대부분이긴 해요. 대부분이긴 하지만 그렇다고 해도 너무 좀 과하게 잡힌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그래서 저는 1경주는 5번마 챔프의 시대는 충마로 보고 있지는 않습니다. 뭐 배팅거리에서 빼지는 못하겠지만 충마로 보고 있지는 않고요. 1경주는 복병을 노리고 있습니다. 안 팔리는 복병을 노리면서 공략하는 경주이고요. 인기도는 뭐 거의 안 잡혀 있기 때문에 충분히 중배당 이상은 나올 가능성이 높다. 챔프의 시대하고 붙어서 들어와도 중배당은 가능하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1경주부터 배당을 노리고 공략하는 일요일 첫 번째 추천 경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2경주입니다. 국내산 5등급 1300m 11마리가 출전하는 편성이고요. 자, 이번 경주도 4번 나이스버디라는 강축이 있습니다. 1경주와는 다르게 저는 뭐 4번 나이스버디는 여기서 인정을 해야 된다고 보고 있고요. 일단 나이스버디 같은 경우 데뷔전부터 시작해서 3연속 입상을 이어가다가 지난번에 3착으로 좀 아쉽게, 그것도 착차도 크지 않았죠. 우승을 했던 말하고 1, 2착 했던 말하고 거의 뭐 차이가 크지가 않았습니다. 자, 이번에는 직전보다 편성이 더 강하다고 보기도 어렵고, 여기서는 뭐 훈련도 잘하고 나왔기 때문에 여기서는 4번 나이스버디는 인정하고 공략을 해야 되는 경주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이제 문제는 후착인데 후착이 약간 좀 까다롭습니다. 뭐 2번 로즈 드래곤이나 3번 라이언 매직, 8번 오아시스 위키, 11번 플루토, 이런 말들이 다들 조금 조금씩 차인을 두면서 팔리기는 할 텐데, 일단 안쪽에 있는 말들은 저는 약간 좀 물음표를 치고 싶은데요. 라이언 매직도 뭐 그렇게 썩 좋은 느낌이 아니고, 이번 로즈 드래곤도 전체적으로 보면 지난번에 26주 만에 나와서 잘 뛰긴 했습니다만은 전체적으로 보면 아주 좋은 경주력도 아니었고 훈련 때의 모습도 딱히 더 좋아진 건 없다. 인기리를 좀 과하게 모은다면 좀 조심을 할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뭐 나머지 인기마들은 뭐 가능성은 있다고 봐야겠고, 좀 복병으로 볼 수 있는 말이 10번 언리미티드예요. 10번 언리미티드 같은 경우는 7번을 뛰면서 한 번 우승을 했죠. 최근에는 계속해서 좀 내리막을 타고 있긴 합니다. 11주 만에 출전을 합니다. 10번이. 11주 만에 출전하는데 훈련은 의외로 상당히 좀 좋아진 느낌이에요. 훈련은 확실히 휴양 공백 이전보다는 확실히 좋아진 느낌이기 때문에 외곽에서 전개를 어떻게 풀어내느냐가 관건이긴 하겠지만 주목은 한 필요가 있겠다. 그래서 10번 언리미티드 런을 복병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어쨌든 뭐 압축을 좀 잘 해야 되는 경주예요. 4번 나이스버디가 워낙 강축으로 팔리기 때문에 뭐 어느가 하나 할 거 없이 배당이 그렇게 크게 나오진 않을 겁니다. 나이스버디가 빠지지 않는 한 배당이 나올 가능성은 굉장히 낮다. 그렇게 보고 접근을 하시고 지금 말씀드린 말들 중에서 좀 잘 압축을 하셔서 공략을 하시기 바랍니다.
3경주입니다. 국내산 5등급 1400m 10마리가 출전하는 편성이고요. 강축은 없는 편성인데 인기마 3마리가 좀 많이 팔리죠. 4번 셰클선, 5번 희망타요, 거기에 외곽에 있는 9번 위너스 루키까지. 자, 4번 셰클선은 이제 8번 뛰면서 2착 2번을 했고, 특히 지난번에 2착으로 입상을 하면서 이번에 승급전을 치르는 말이죠. 4번 셰클선은 승급전을 치르는 말입니다. 뭐 안 될 거 없죠. 충분히 될 수 있는 말입니다. 훈련은 그냥 무난해요. 특별하게 뭐 더 좋아지거나 그런 건 없습니다. 그냥 직전 정도라고 보시면 되겠고, 과연 그런 정도의 상태 그리고 직전 정도의 경주력 가지고 여기서 되냐 안 되냐만 판단을 하면 될 것 같은데, 뭐 가능성은 충분히 있죠. 자, 5번 희망타요 같은 경우는 일단 상태는 괜찮습니다. 훈련 상태는 나쁘지 않아요. 이제 아무래도 선행을 가는 게 좀 더 유리한 그런 말이라는 점에서 쉽게 선행을 갈지 못 갈지 그것만 좀 잘 판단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9번 위너스 루키가 제가 개인적으로 이번 경주 가장 주목하는 말인데, 이제 승급하고 나서 승급전 4착, 그리고 지난번 두 번째 경주에서는 순위권 밖으로 밀려나면서 6착을 했던 말인데요. 자, 이번에도 좀 외곽 게이트를 받았다는 점이 약간 좀 뭐 불리할 수 있는 부분이긴 한데, 훈련은 확실히 좀 더 좋아진 느낌입니다. 훈련은 확실히 좀 더 좋아진 느낌이라서 외곽에서 전개만 잘 풀어내면 저는 이번에는 최근 두 번의 경주보다는 훨씬 더 잘 뛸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3경주는 딱히 복병으로 볼만한 말이 그렇게 눈에 띄는 경주는 아니고 인기마들이 좀 더 우세한 그런 경주로 보여지고요. 인기마 중에서도 개인적으로는 9번 위너스키를 좀 더 주목하고 있는 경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4경주입니다. 국내산 4등급 1600m 11마리가 출전하는 편성입니다. 자, 앞선 경주와 마찬가지로 이번 경주도 6번마 여수 슈퍼스타가 강축으로 팔리는 편성인데요. 자, 여수 슈퍼스타 같은 경우 데뷔전부터 쭉 입상을 이어오다가 지난번 4전째였죠. 입상을 못하고 3착에 그쳤단 말입니다. 물론 1, 2착을 했던 유니언 챔프나 에이스아 이런 말들하고 차이가 좀 많이 벌어지긴 했지만 좀 사실 기대는 좀 못 미치는 모습이었죠. 그때 당시에도 인기 1위로 팔렸던 말이었는데 착차가 많이 나는 3착을 했던 말입니다. 자, 이번에 다시 전력을 재정비하고 나오는데 뭐 직전에 이어서 서승훈 기수가 기승을 합니다. 선의권 전개 이번에도 뭐 가능은 할 것으로 보여지고요. 앞선에서 얼마나 끈기를 보이냐 그 싸움이 될 텐데 전체적으로 보면 가능성은 저는 제법 높다고 봅니다. 6번 여수 슈퍼스타가 상대적으로 좀 더 유리한 그런 상황이다라고 보여지고요. 거기 1번 하늘보스도 꽤 많이 잡혀 있죠. 얘는 승급전인데 부중을 57을 받았습니다. 지난번에 워낙 많이 대차로 이기면서 우승을 해서 승급전인 이번 경주도 출전마 가운데 가장 높은 부중인 57을 받을 수밖에 없는 그런 레이팅을 받고 말았는데요. 일단 선행 유력합니다. 앞에 가서 버티냐 못 버티냐의 싸움인데 최근에 보면 뭐 선입으로도 끈기가 많이 보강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훈련도 나름 잘 하고 나옵니다. 훈련도 괜찮고요. 일단 1번마 하늘보스가 유력한 상대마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거기에 9번마 토보브트리도 역시 인기마로 팔리는 말인데 토보브트리 역시 상태는 좋아요. 훈련은 잘했습니다. 상태는 괜찮고요. 얘도 지난번에 승급전에 좀 부진하긴 했지만 이번에는 조금 더 나은 모습, 종반 따라가다가 끈기를 보이면서 올라오는 말인데 종반 추입의 가능성은 일단 열어놔야겠죠. 다만 이제 출전 주기가 계속해서 정상적으로 나오질 못하고 10주, 8주, 10주, 이번에는 12주 만에 출전을 하는데 현장에서 상태는 한번 확인해 볼 필요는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9번 토보브트리도 가능성이 있다. 어쨌든 인기마 중에는 이런 말들이 좀 더 우세하다, 그렇게 보고 있는 경주고요. 나머지 말들 중에는 8번마 플라잉 매니스가 좀 상대적으로 좀 덜 팔리는데 얘도 이번에 11주 만에 출전하는데 얘도 승급전이죠. 훈련은 괜찮다. 종반 추입의 가능성은 열어놔야겠다. 그래서 8번까지 볼 수 있는 경주로 보여집니다. 자, 어쨌든 4경주는 그래도 인기마들이 좀 더 우세한 경주로 보여지고요. 지금 말씀드린 이런 말들 안에서 잘 골라보시기 바랍니다. 5경주입니다. 혼합 4등급 1200m 모두 11마리가 출전한 편성이고요. 자, 1번 벤지가 충마, 5번 스피드톱이 강하게 후차권, 그 다음에 7번 스마트 샤말, 뭐 이런 식으로 일단 인기도는 분산이 되어 있는데요. 벤지는 지금까지 7번을 뛰면서 데뷔전 한번 제외하고 6연속 입상을 기록 중입니다. 보통 이렇게 연속 입상을 이어가는 말들을 보면 이제 부러뜨릴 타임을 언제 잡아야 되나 이제 그게 관건인데요. 사실 지난번에 약간 좀 저는 그 타임이 아닌가 했습니다만은 그래도 종반에 좋은 추입력을 보이면서 올라와서 2착으로 입상을 이어갔죠. 자, 이번에 2주 만에 출전을 하는데 요번은 아닌 것 같아요. 부러뜨릴 타임이 아닌 것 같습니다. 일단 조건도 좋고요. 2주 만에 출전인데 뭐 상태도 문제 없어 보이고 선취입도 자유로운 말이고 상대도 물론 뭐 만만한 상대들은 아니지만 벤지가 겁먹을 상대들도 아닙니다. 1번 벤지는 요번까지는 인정하겠습니다.
자, 5번 스피드톱도 지난번에 좀 아쉬움을 남겼죠. 4착을 하면서 좀 기대는 많이 못 미치는 모습을 보이긴 했는데 상태는 훈련 때는 사실 출전마 가운데 가장 좋아 보일 정도로 훈련은 잘하고 나옵니다. 자, 이번에 다실바 기수를 기승을 시켰는데 뭐 기수 교체도 충분히 플러스 요인으로 볼 수 있고요. 그래서 5번 스피드톱이 유력한 상대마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1번, 5번 두 마리, 최저배당 두 마리가 들어와도 사실 하등 이상할 건 없는 편성이고요. 나머지 말들 중에 그래도 상대적으로 좀 덜 팔리는 말들 중에는 4번마 부산투데이를 좀 조심은 하셔야 됩니다. 정말 좋을 때 보고 있으면 말이 퉁퉁 튀어나갈 것처럼 그런 상태까지는 아닙니다만은 훈련이 뭐 그렇다고 나쁘진 않습니다. 무난하게 잘 소화를 해내는 모습이고, 얘는 중요한 게 이제 선행을 가냐 못 가냐 그 싸움이 될 거예요. 선행을 간다면 저는 버틸 가능성도 충분히 있다. 이제 선행마가 여기서 3번 안쪽에 프라임 록하고 4번 부산투데이하고 그거 말고는 뭐 5번, 5번은 아니죠. 외곽에 있는 이제 데뷔전실은 10만이 10번 센세이셔널 원 뭐 이런 말들 중에서 선행마가 나올 텐데 충분히 이렇게 보면 선행 가능성이 있죠. 그런 면에서 4번 부산투데이도 좀 눈여겨보시라, 이 정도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인기마 두 마리가 우세한 경주, 그 가운데서 뭐 인기마 두 마리가 허점을 보인다면 4번 부산투데이의 기습, 그 정도로 보고 있습니다. 마지막 6경주입니다. 2등급 2000m 경주고요. 11마리가 출전하는 편성입니다. 자, 이번 경주 제가 두 번째 추천 경주로 말씀을 드린 경주이기도 한데요. 일단 인기마 경주이고 인기마 접전 양상의 경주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딱 5마리만 잡혀 있죠. 1번 라스트 드래곤을 필두로 2번 보령 라이트 퀸, 3번 닥터 캡틴, 4번 하늘만점, 외곽에 있는 11번 운주가이까지. 물론 뭐 BJ치프도 점은 찍어놨습니다만은 뭐 거의 나머지 말들은 진짜 아예 거의 백지에 가깝습니다. 자, 이런 말들이 이제 인기마로 팔리는 말들이고 이 안에서 끝날 가능성은 상당히 높다, 그렇게 보여지고요. 자, 그 중에서 저는 1번 라스트 드래곤 지난번에 이어서 한 번 더 보고 있습니다. 자, 지난번에도 라스트 드래곤을 놓고 추천을 드렸었는데 초반에 진경기수가 굉장히 잘 나왔어요. 8번 게이트에서. 근데 추진도 안 하고 잡더라고요. 안쪽 말들도 쭉 나가니까 외곽으로 쭉쭉쭉 밀리다가 말이 또 끌고 올라갑니다. 지가 알아서. 그래서 어쨌든 선두권 가담을 해요.
제가 보기에는 초반부터 좀 적극적으로 말을 탔으면 무리할 일도 없었고, 물론 뭐 선행을 갈 수는 없었을지도 모릅니다. 안쪽 말들이 있기 때문에. 굳이 이렇게 무리해서 탈 이유가 있었을까 싶었는데, 어쨌든 그럼에도 불구하고 종반까지 근성을 보였습니다만은 막판에 덜미를 잡히면서 3착에 그치고 말았죠. 자, 이번에는 1번 게이트를 받았고요. 훈련도 좋습니다. 훈련도 잘했어요. 자, 직전처럼 그렇게 탈 이유가 하나도 없죠. 1번 게이트를 잡은 1번 라스트 드래곤을 저는 이번 경주 제일 좋게 보면서 공략을 하는 경주다. 그리고 나머지 인기마들 중에서 옥석을 잘 가려서 최대한 압축해서 공략하는 일요일 두 번째 추천 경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일요일 6개 경주를 모두 살펴봤는데요. 일단 경주별로 축마가 서 있는 경주가 그래도 제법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축마가 뭐 불안해 보이는 경주도 그렇게 많지는 않고요. 나머지 후차권을 어떻게 잘 골라내고 압축을 하느냐가 관건으로 보여집니다. 현장에서 최대한 집중력 유지하고 끝까지 살려서 최대한 좋은 적중 만들어낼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자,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겠고요. 저는 현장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